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을 여는 러브레터는 특별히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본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베료 황제가 다스린 지 십오 년째 되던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 분봉왕으로, 헤롯의 동생 빌립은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 지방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내렸습니다. 그는 요단강 전역을 두루다니며 죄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습니다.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의 책에 기록된 것과 같습니다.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분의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는 메워지고 모든 산과 언덕은 낮아질 것이며 굽은 길은 곧아지고 험한 길은 평탄해질 것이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될 것이다. 아멘.
선지자 말라기 이후 침례 요한이 나타나기까지 약 사백 년 동안을 중간기라고 하는데요. 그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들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마침내 하나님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광야에서 대기 중이던 침례 요한에게요. 침례 요한은 그 말씀을 받아서 죄 용서를 위한 침례를 베풀기 시작했고 메시아의 길을 준비합니다. 이 모든 것은 선지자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시기를 통과 중이십니까? 혹은 그러한 영역이 내 삶 가운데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깊이 묵상해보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말씀하시고 마침내 일하시며 마침내 약속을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의 말씀을 구하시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때가 바로 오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하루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